네, 안녕하세요. 다클입니다. 비트코인이 5500 그리고 5600 계속 이런 5500만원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코인은 겁나게 빠지는 느낌을 받고 있고 실제로도 그렇게 수익률 면에서 깎이고 있습니다. 좀 답답하실 거예요. 저 또한 지금 수익률이 계속 내려가고 있고 이제 1억 200 정도가 돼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1억 1200 정도 올랐다가 지금 1000만원 가량이 빠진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또 이 코인이 너무 빡센 이유가 뭐냐면 지금 비트코인은 계속 5,500만원대에서 지금 20만원, 30만원 차이로 5,500을 빠지지 않고 있잖아요. 근데도 막 홀딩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비트는 5,530인데 오른 경우가 있어요. 알트코인이 바로 오른 경우인데요. 저는 이제 세럼 코인을 이제 평단 7,700원 뭐 그 정도 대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한 4% 5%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플러스 2%가 아니라 오늘 또 세럼이 올랐어요. 이제 8,370원 기준 지금 11% 가량이 올랐다고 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한 3, 4%였다가 지금 플러스 4%에서 5% 이상이 이렇게 돼 있는 수준이거든요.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비트코인이 내려간다고 모든 코인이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설명을 드릴 때 이 알트코인 종류가 너무 많고 뭐 메이저 코인도 있고 영향을 받는 게 있고 안 받는 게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알트코인 중에서 세럼 같은 경우는 지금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서 코인 가격들이 내려가고 있는데 얘는 반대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코인은 가격이 그대로인 것도 있어요. 심지어 가격 변화가 없이 똑같이 23%로 그렇게 찍혀 있더라고요. 근데 또 어떤 거는 대부분은 마이너스 2%에서 3%로 빠진 것들도 있어요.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 1%나 2% 그렇게 변했거든요. 그전에는 이제 올랐을 때는 뭐 플러스 8%, 8%에서 보통 10%까지 찍혔었거든요. 현재는 그렇게 플러스 10% 찍힌 게 마이너스 2%에서 3% 정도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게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물려 있어야 하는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또 세럼 같은 경우도 분명히 이제 더 저점을 오면은 많이 파신 분도 있을 거고, 세럼은 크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되면 저 또한 잡으려고 했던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처음에 시드를 많이 진입하진 않았어요. 제 자산에 그냥 몇백만 원만 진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7,600원에서 7,700원 정도 샀는데 지금 또 8,400원으로 올라와 있죠. 뭐 차트는 이미 전고점을 갱신할 수도 있는 그런 차트를 가졌고, 세럼 같은 경우도 전고점 돌파하면은 뭐 당연히 뭐 이런 10,000원, 15,000원, 뭐 20,000원, 30,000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차트는 너무나 좋은 차트를 가졌고 시가총액도 이렇게 조단위가 아니다 보니까 4천억 정도로 되어 있죠. 그래서 뭐 1.2조까지 끌어올린다고 하더라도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24,000원입니다. 뭐 엑스 인피니티 같은 경우도 그렇게 몇천억대에서 3조가 넘는 그런 경이로운 수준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뭐 세럼 또한 워낙 코인 자체는 좋은 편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앞으로도 미래 전망적으로 봤을 때 세럼 코인은 너무 괜찮은 코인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어서 저도 이놈을 대해서 많이 언급을 했고 저 또한 이렇게 잡았던 이유인데요. 그래서 이 코인이 물려있어도 홀딩을 해야 한다, 이렇게 좀 최근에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일단 물려있는 것 자체가 당연히 기분이 안 좋죠. 저도 뭐 지금 플러스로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로 바뀌어서 스트레스를 안 받지는 않습니다. 워낙 저도 이제 단타를 워낙 많이 치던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저는 예전에 단타만 쳤어요. 이렇게 홀딩을 많이 안 했습니다. 그나마 지금은 조금 옛날에 비해서 성향이 약간은 지금 바뀌었다고 하면 바뀌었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는 그냥 지쳐가지고 단타를 하게 되면은 계속 코인을 사야 되거든요. 현금이 있으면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써야 돼서 약간 좀 괴로운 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현금을 다 쓴다. 현금을 다 써서 코인에 매수가 다 들어가 있으면 그대로 그냥 오를 때까지 뭐 존버라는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으면 되니까요. 근데 뭐 완전 하락으로 추세가 꺾이기 전에는 그때는 이제 존버를 하면 안 되겠죠. 존버도 나름 장단점이 있는데 아직은 뭐 그렇게 하락 쪽으로 꺾이는 쪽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존버를 더 얘기를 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아직 완전한 하락 쪽으로 빠져 보이는 그런 낌새는 없습니다. 그냥 단순한 뭐 개미털기라면 개미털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은 구간 자체가 애매하다 보니까 하락으로 가정을 잡는 그런 단계는 아니에요. 비트코인 가격만 놓고 봤을 때 어차피 모든 알트코인과 모든 메이저 코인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완전한 저점은 아니더라도 저점에서 좀 약간 위에 있는, 그럼 일단 괜찮은 상태예요. 차트만 놓고 보면은 괜찮은 상태고 가격적으로 봤을 때도 한번 3월달, 4월달 뭐 그때 기준으로 가격 비교를 해보면은 어떤 거는 괜찮고 어떤 거는 아직도 조금 별로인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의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게 한 가지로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떤 거는 해당이 되고 어떤 건 해당이 안 되다 보니까 그만큼 저도 이제 코인 설명하는 데 있어서 되게 좀 난이도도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산 코인이 제가 말하는 그런 포지션에 포함이 될 수도 있고 포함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코인을 보는 눈썰미나 개인적인 소신 그리고 차트 이런 좀 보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얘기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비트는 계속 5,500에서 지금 제가 비트코인도 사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은 그냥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로 되지도 않아요. 근데 웃긴 거는 비트는 그렇게 뭐 비트는 빠지지도 않는데 알트코인이 빠져요. 정말 이거 정말 이거 좀 약간 많이 스트레스 받을 겁니다. 이럴 거면은 이렇게 막 알트 살짝 빠질 거면은 뭐 당연히 비트코인이 5200까지 떨어진다. 뭐 5100만원, 5000만원, 아니면 나중에 4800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알트코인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것도 다 세력들이 그런 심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무조건 코인은 돈 싸움이 아니라 심리 싸움도 포함이 됩니다. 그만큼 수익률이나 아니면 하락률이 높기 때문에 많이 작용이 돼요. 그래서 코인 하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이 심리로도 많이 불안하신 분들은 하루하루가 너무나 고통스러울 거예요. 잠도 잘 못 자고 맨날 업비트만 보고 뭐 하고 업비트 보고 또 밥 먹다가도 업비트 보고 일하다가도 업비트 보고 자기 전에도 업비트 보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업비트 보고. 그래서 이 코인판이 너무나 빡세요. 24시간 장 마감도 없으니까. 그래서 정말 지금이 제일 스트레스가 받는 그런 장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코인이 그래도 한 달 전보다는 많이 오른 상태고 내 평단가가 높은 가격에 비해서는 아직도 멀었지만 그래도 일단은 반등은 못해도 3배 이상 다 해줬거든요. 많은 건 5배, 6배, 어떤 거는 전고점까지 갱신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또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당연히 힘이 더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것 또한 세력들이 다 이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들을 지치게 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다 코인을 털게 돼요. 힘들어서 떠나는 분도 있고 아니면 더 저점을 잡으려고 어차피 내가 여기서는 마이너스가 5%에서 10%야. 그러면 여기서 좀 아껴보고 다음 저점을 잡는다 하면은 또 그때 이제 팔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 세력이 밑에서 그대로 막 올려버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코인을 놓칠까봐 그렇게 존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알트코인도 물려 있어야 하는 그런 이유일 수밖에 없고 너무나 약간 답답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보유 현금이 지금 3천만 원이에요. 그 전에 보유 현금이 1,500이거든요. 현금 수량을 늘렸어요. 아주 열받아서 이렇게 열을 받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냐면 코인을 다 팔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펌핑 오면은 돈 먹을 거니까. 하지만 내려온다. 그래? 알았어. 조정 대박. 그럼 난 남은 현금으로 추가 매수를 해줄게. 이게 바로 개미가 유일하게 필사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추가 매수라는 그런 방법이거든요. 대부분은 이제 추매를 좀 잘 안 하잖아요. 추매를 해도 거의 현금의 비중을 놓고 보면은 한 10% 많으면 이제 10% 정도 되는데요. 저는 일단 지금 30%, 원래는 이럴 때 불안할 때는 50% 이상을 빼놓습니다. 그게 정석이거든요. 최소 50%예요. 하지만 이제 알트코인이나 노려보는 것들이 있어서 지금 평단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다 보니까 괜히 여기서 평단을 더 높게 주고 살까봐, 세럼처럼 혹시라도 세럼이 제가 7,700원에 샀는데 8,000원대에서 다시 올라간다고 하면은 결국엔 저는 세럼을 8,000원 주고 다시 또 사야 돼요. 그럴 거면 왜 내가 며칠 동안 코인 떨어질까봐 걱정돼가지고 왜 맨날 세럼을 지켜봤나, 이런 현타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는 매수를 해두고 홀딩을 한다, 버텨야 한다, 이렇게 포지션을 잡을 수밖에 없고 물릴 수밖에 없는 이유고요. 남은 현금은 저희는 그렇게 대응을 해야지만 이 세력들의 놀이터에서 그나마 좀 저희가 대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어쨌든 이 돈들은 세력들이 다 끌어올리고 떨어질 때도 세력들이 파는 거다 보니까 세력들이 만든 전쟁터에서 놀아나는 거는 당연히 저인데 뭐 어쩌겠습니까? 최대한 발악해서 돈 벌 수 있으면 벌어봐야죠. 저도 그렇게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이런 심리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최대한 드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힘이 드실 텐데 저처럼 이런 방법을 생각을 해보시고 아니면은 좀 더 뭐 홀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나는 펌핑이 올 때까지 한번 보자 이 마인드로 장기 투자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또 이제 다음 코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